쿠팡 제품 제대로 구매하고 계신가요? 이번 주 가장 핫한 상품부터 실제 리뷰로 걸러내 찐템들을 쿠팡 연구소가 추천해드립니다. 쿠폰 할인과 특가 세일을 하는 상품들과 가성비 폭발하는 제품 추천해드릴게요. 5위입니다. 라움쿠프 접시. 화이트 색상이 놀라운 가격으로 57% 할인 혜택으로 세련된 플레이트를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2,950원에 득템하세요. 4위입니다. 음식물처리. 이제 걱정 끝. 웨이스트킹 스플래쉬가드가 소음과 물튀임을 막아 더욱 위생적이고 조용하게 놀라운 74% 할인 4,600원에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3위입니다. 귀여운 이웃 캐릭터가 그려진 스케이터 원터치 빨대물통. 아이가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260ml 용량으로 40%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득템 찬스. 2위입니다. 노브랜드 빨아쓰는 행주 3개 세트. 30매로 넉넉하게 사용하고 여러 번 빨아쓸 수 있어 경제적이에요. 주방 위생을 책임지는 실용적인 아이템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가볍고 아담한 키친아트 코코 무선주전자로 간편하게 물을 끓여보세요. 캠핑, 여행 어디든 0.8L 용량으로 넉넉하게 사용 가능하며 12,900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.